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의 예언에 따라 새로운 트렌드가 칠월 시장을 주도하게 되고 이 코인들의 폭등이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올린 비공개 영상 중 스무 종목이 모두 폭등하였습니다. 트럼프 관련 밈코인 히든 종목이었던 베이비 트럼프는 영상이 업로드되고서 칠 일 동안 사천구백 퍼센트가 상승했으며 두 달 전 올린 제이의 시바이누로 추천드렸던 히든 종목 페페코인은 두 달간 이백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코인 단톡방에서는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종목 추천과 실제 제 투자 코인들을 오픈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업비트가 최근 상장시킨 새로운 종목을 보면 코인 시장의 변화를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이더리움 레이어 투 프로젝트 중 영지식 증명의 강점이 있는 타이코 코인이었습니다. 타이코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첫 블록체인 제안자로 등장하면서 화제가 되었었던 코인입니다. 얼마 전 비탈릭은 트위터를 통해 이더리움 레이어 투의 모든 롤업은 앞으로 영지식을 기반으로 바뀔 것이라고 전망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기존 이더리움과 덴쿤 업그레이드 이후의 이더리움은 많은 변화가 생겼기 때문인데요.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에 이어 시가총액 이 위이지만 현재 개당 단가는 팔천칠백만 원대 사백팔십만 원으로 약 스무 배의 차이가 납니다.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 저평가가 되어 있고 덴쿤 업그레이드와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이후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어서 이더리움을 매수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더리움이 두 배 오르면 이더리움 계열 테마 코인들은 수십 배 상승할 수 있으니 미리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더리움은 가장 많은 생태계를 자랑하지만 고질적인 약점이 있었으니 그것은 높은 수수료와 낮은 전송 속도였습니다. 이에 반해 솔라나는 이천오백 티피에스로 이더리움보다 삼백 배 빠른 전송 속도를 통해 엄청난 규모의 생태계를 키웠습니다. 이더리움은 솔라나에게 많은 생태계를 잠식당했었죠. 솔라나는 생태계 확장과 함께 작년 시월 대비 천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반면 이더리움은 같은 기간 동안 단 두 배의 상승세에 그쳤던 것이죠. 그리고 솔라나가 세 배 오를 때 솔라나 계열 밈코인인 위프코인과 봉크는 오십 배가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로 속도가 초당 십만 건으로 빨라지고 가스비는 영 점 영일 달러로 낮아지면서 이제 이더리움의 유일한 약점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도 받아놓은 상황이죠. 따라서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는 이더리움 계열 레이어 투 코인 중 유망한 코인을 매수해두면 폭발적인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 있을 텐데요. 레이어 투란 레이어 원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등의 코인을 활용해 서비스를 확장한 코인들을 말합니다. 레이어 투 코인들은 레이어 원 코인이 세 배 상승할 때 기본 삼백 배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레이어 원이 없으면 레이어 투 코인이 생겨날 수 없고 레이어 원은 레이어 투 코인이 없으면 생태계를 키워나갈 수 없는 공생관계이기 때문에 상승 움직임도 동조화 현상을 보여왔습니다. 마치 주식시장에서 전기차 테마 중 대형주인 삼성 에스디아이가 다섯 배 상승할 때 소형주인 에코프로는 삼백 배의 폭등을 보여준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을 증권용어로 낙수효과라고 부릅니다. 레이어 원인 이더리움이 두 배 오를 때 레이어 투 코인들은 수천 배의 상승세를 보여주는 현상은 이미 투자 시장에서도 보여왔고 최근 코인 시장에서도 자주 목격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더리움 레이어 투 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이더리움 레이어 투 종목은 폴리곤입니다. 이더리움 레이어 투 영역은 크게 sidechain, rollup, Validium 등의 영역이 있는데 여기서 공통적으로 수혜를 받고 있는 코인이 바로 폴리곤입니다. 따라서 폴리곤을 매수해둔다면 sidechain, rollup, Validium 중 한쪽 테마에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공통된 수혜 코인으로 꼽힐 수 있는 것이죠. 폴리곤의 탄생은 이더리움 속도 개선과 수수료 절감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에서 가장 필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폴리곤은 이미 다양한 이더리움의 단점을 개선시킨 서비스를 출시했고 이용자 수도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폴리곤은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어 매수가 간편하고 역사적 저점 구간에 있기 때문에 현재 매수 자리로 메리트가 커 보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아비트럼입니다. 아비트럼은 Optimistic Rollup이라는 기술을 통해 이더리움을 획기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Optimistic Rollup은 거래 자체를 off-chain에서 처리하는 기술로 이더리움 mainnet에서 처리를 하는 것보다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스마트 계약과의 호환성이 높아 어플리케이션에서 다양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비트럼은 현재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고 역사적 최저점에 있어 더 이상 하락하기는 어렵고 현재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 가격적인 메리트가 큰 자리라고 판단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기술은 Optimistic Rollup이 아닌 지케이 Rollup 관련 레이어 투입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 창시자가 지케이 Rollup, 그것도 영지식을 주목해야 한다고 했죠. 그런데 여기서 관련된 코인들 중 저평가 코인들이 있고 이 코인들을 고래들이 매집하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지케이 Rollup 기술은 Optimistic 기술 대비 처리량에서 월등히 앞서고 보안성도 매우 높아 시가총액에서 더 낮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Optimistic의 아비트럼이 삼 점 오조 원의 시가총액, 다른 레이어 투 코인인 폴리곤은 칠 점 오조 원인데 이 코인은 지케이 Rollup이면서 시가총액이 팔천억대밖에 하지 않습니다. 향후 다른 레이어 투 코인들과 시가총액 키 맞추기를 하면 적어도 열 배 이상의 상승은 가능해 보입니다. 오늘의 히든코인 종목 정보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제이의 이더리움 메시지 남겨주시면 히든 종목 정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